예수께서 물를 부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아온지라 입을 열어 가르쳐 주시되심령이 가난한 자는 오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애통하는 자는 오이 있나니 그들이 믿음을 받을 것이며 혼유한 자는 오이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뿔을 줄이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는 그들이 배부를 것이며 극률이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극률이 여김을 받을 것이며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느니 그들이 것이며 화병하게 하는 자는 오기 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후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오기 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니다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어 모든 가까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의 사기금이라 너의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것이 박혀하였느니라 다음엔.